아, 원래 목이 없었는데 그 사이에 목이 들어왔나 보네. 잠시 잘 비운 사이에. 잠깐만, 잘 돼 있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제라스 에이디 출발합니다. 자, 이즈리얼 정통 카운터. 그리고 팀에 에이디가 많을 때 제라스를 해주면은 진짜 팀원들이 좋아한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팀원들이 닿지도 않하고 정말 좋아하고 있죠. 심지어 미드 인척 낚시도 가능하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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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절대 안 맞아. 이즈리얼 개새끼야. 까비. 아하하하! 주거니 받거니 아무도 안 맞는. 춤춰줄 테니까 한번 맞춰봐. 자신 있으면 한번 맞춰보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허허. 두면 안 되겠다. 오케이. 같이 쳐주러 오셔야죠. 쓰레, 저 뭐야, 소라카님? 쓰레기님이라고 할 뻔했네. Q를 쓰고 마나를 채우고. 어째 그브라서 이거 혼자도 먹어지니까 빨리 맞춰드려 갈게요. 라인 홀드 땡기고 있어가지고. 아마. 아! 어! 간절함이 전해졌다 방금. 무빙? 원딜이야. 위에! 오! 오케이, 느낌 알았어.
퍼스트 블러드.
가만히 있으면 맞으니까 안 되죠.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라인에다 쏴. 아, 라인도 못 먹고 씨발 뭐하니 씨. 아씨, 더블 맞춰야겠다. Q 못 맞추겠다. 아, 이거 원래 처음에는 이 상대 무빙 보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라가스 새끼 이거 배때지 찢어놔야겠다. 평타. 더블 삼 초, 이 초. 원래 마스크 볼 때만 그렇지. 이 새끼가 평타. 이거 내가 맞았네. Q? 평타. 상대 텔포? 그냥 그라가스 피를 죽여놔야 돼요. 여기 이 자식아. 아픈가?
여기까지. 좀 빡셌다. 이거 소라카가 맞았어야 되는데. 소라카가 맞았으면 다이브가 좀 할만했고, 소라카가 맞을 생각이 없어 보이긴 했어. 평타, 그렇지! 보호막까지? 보호막 안 써도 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포로 올 수 있으니까 도망갑시다. 손해볼 수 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라디 고거디 고고고고고 고거디. 좀 갔다 올게. 잘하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투전하지 말걸 그랬나? 이렇게 사자. 좋다! 아, 우리 좀 좋아요. 제라스 원딜 보였다. 제라스 원딜 근데 제라스 원딜 특 서포터가 원거리여야 된다. 서포터 원거리면은 진짜 상대가 노틸 막 이런 류만 안 나오면, 아, 꼬카콘 존나 맛있네? 예. 그러면은 할만해요. 그냥 재미져요 일단. 아니 상대 사렙이네. 이거 텔포여가지고 라인을 거의 안 놓친다. 아! 간드러지 못했다 방금 건. 아래! 아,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았어. 나 이제 진짜 무조건 다 맞춰요. 이게 이제 딱 그게 제가 약간 그거 그 식인데 이제 절대 무조건 한 번도 안 빗나가요. 아이씨, 좀 피하네. 못 맞춰요. 제가 원래 스킬은 오, 잘 써졌다. 잘 써졌어, 잘 써졌어. <clears throat> 라인으로 오세요. 이 핑크 지워, 핑크 지키자. 여기! 는 봐준 거야? 너무 자만하지 마. 너가 피했다고 말이야. 다음 거는 빠꾸 없이 맞춰줄 테니까 피해주고. 거리의 마술사예요. 안 쏴? 이 마나 되돌려주나? 마나 반 되돌려줄 것 같은데 느낌이? 절반 회복되는 거 맞네. 어, 미드 안돼. 미드 안돼. 왕홈! 왕흠인가? 왕흠! 왕흠이! 무빙! 무빙신! 오케이. 미친 커버. 그부의 미친 커버 갖고. 잠깐만.
적을 처
그라가스까지? 보여줘. 스피릿. 너무 안 보였어. 잠깐만. 아, 여진띠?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망띠.
어?
제압되었습니다.
갑자기 분위기? 이상해져요? 네, 뭔가 더 안 하려고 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우리 이렐리아가 미친 똥꼬쇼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그런 건 아니겠죠? 전 그런 거 팀원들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팀원들을 믿습니다. 믿고 말고요. <clears throat> 탑 뭐야? 이 궁극기의 소리는 불리하다는 증거? 이얍! 이얍! 이얍!
제압되었습니다.
이얍! 스턴 이얍! 이얍! 나이스! 게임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게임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laughs> 설마 앞비전하진 않겠지. 앞비전하면 혼내준다. 왼쪽! 아, 얘 너무 정직해, 무빙이. 알 수 없는 놈일세. 마나가 이러지만 금방 마나가 차기 때문에. 와, 막타 붙기 너무 힘들다. 원킬하다. 세게 맞춰놨다. 피해줘. 오케이, 두 방 맞췄어. 이득. 원래 궁극기는 poking용으로 쓰는 거예요. Poking champ 아닙니까? 근데 너도 궁극기 쓰려고 하겠지 아마? 오케이. 아, 마나가 너무 안 찬다 근데. <clears throat> 아! 어! 어, 좋아. 힐 너무 잘 줬어. 아, heal. Heal, heal. 보셨죠? 힐 설계. 힐 해가지고 준 거예요. 그라가스 죽을 거 생각도 못했지만 그라가스 앞에 치기 했으면 제 스턴 맞고 죽었죠? 아, W였나요? 스턴이었나요? 아, 살짝 긴장한 거 아니고요. <clears throat> 어, 소라카님 기도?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힐까지 받았는데 차, 진다고? 이 대 일을? 이 대 이는 아닌가? 타워 끼고 삼 대 이였나? 유일한 거 보니까 살짝 무리했나 보군. 하하. 근데 이거 나, 아, 진짜 씨바색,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나 진짜 내가 하는 짓을 하고 있네. 나쁜 놈네. 어, 부잔이 형 그러면 안 돼. 혼나? 어떻게 혼나냐고? 혼내줄게. 템 다 샀어 이제. 죽음이야. 무죽디.
아, 너무 얄미운데? 오? 아! 아, 나이스! 짜영님 도망가요! 아, 좀! 이거 짜요! 죽진 않는데 킬이 안 나네. 여기! 아, 드디어 처음 맞춰봐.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여기! 나이스. 소라카님 스킬 나이스 샷이요. 여기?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음 좀 아픈데? 어, 이 새끼, 돼지 새끼가 이거 무빙이 <laughs> 뭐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픈가? 자네? 어디 많이 아픈가? 뒤에 집 가나? <clears throat> 끝에 집 가냐? 간다. 예측! 예측! 아, 첫 발에 좀 맞출 걸 그랬다. 바로 피할 줄 알았는데. 아, 기분 좀 나쁘네. 어차피 이제 궁도 없긴 해요. 무슨 바지? 더블 먹네. 깰 수 있나 이거? <clears throat> 깨진 못할 듯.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이게 아까 미드 이 대일 한번 져가지고 게임이 살짝 애매해지긴 했다. 조심하세요. 저 볼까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템 더 사올게요. 해볼까요?
나 이기는 거 보고 살 뻔했다는데. top을 한다고요? top이 집인가 보죠? 근데 이런 원거리 챔프 특 나중에 이렇게 찜질당 걸리셔도 돼요. 예? <clears throat>
날뛰고 있습니다.
스턴? 아 잠깐만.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이렐리안 뒤를 맡긴다. 아 스킬 샷 너무 못 맞췄다. 마지막 째고만 있어도 그냥 잡았을 텐데. <clears throat> 어쩔 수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아쉬우면 다음에 잘하면 되지. 하하. 뺄까요? 아 뭐 먹고 있어 말을 잘 못하겠네. 아 맛있다. <clears throat> 아 집 가기 싫은데. 돈 아, 형, 형 말고, 형 말고. 이 새끼야, 평타. <clears throat> 어, 무빙! 하지만 사망? 띠띠띠. 너무 위험한데 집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우고, 지우고 갈게요. 이거만 지우, 진짜 지우고 갈게요. <clears throat> 지우고 간다니까 그거 참 무섭게 하시네. 상대가 마방 갈 일도 없어서 내 뒤 되게 잘 바뀌겠다. 아 근데 서포터가 차라리 라인전에서 이렇게 되게 세긴 한데 <laughs> 너무 쓸모없긴 하다. 어. 좀 쓸모가 어, 어, 없긴 하다잉? 개새끼야, 너 집 끊어? 나도 집 끊어, 이 개새끼. 어, 설마! 아! 아, 너무. 아, 그래도 프로게이머 했었는데 너무 얕잡아 같아. 이걸 죽을 거라고 생각했네, 내가. 순간. <clears throat> 말도 안 되지. 아, 내 쇼핑, 아이 쇼핑 지대로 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쉽고요. 제가 미드로 갈까요? 미드로 가는 거 나쁘지 않은데. <clears throat> 제가 미드로 갈게요. 사이드 가주세요. 여보 형 죽으시면 안 돼요. 우리의 희망. 바로? 에.
죽지 않을 것 같다. 이렐리아 죽나? 아깝다. 더 들어왔으면 니달리가 무리 한번 해줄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보였나 보네, 나. 어? 어? 어, 죽나요? 어? 와, 씨발. 와, 이게 근데 거리가 닿네? 아쉽고. 아, 얘 내가 보면 클린즈나 텔포를 들고 했어야 되는데 아니랬다. 진짜 죽을 리 없는데. 아, 이 캐릭터 일 대 삼 개쓰레기인데. 그래도 꼬깔콘 너무 맛있고. 아우, 좋아요. 꼬깔콘 클리어. 집중 좀 해볼까 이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렐리아니 굉장히 아쉽고. 아니, 먹었던 거구나. 야, 이거 궁 없어요. 아, 뭐야, 미드 깨졌어. 노궁이야. <clears throat> 아, 우리 이니시에이터도 없고 개쓰레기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포캠. 예.
적이
게임이 끝난 느낌이 살짝 나긴 해요. <clears throat> 아, 게임 뭔가 이상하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게임이 답도 없어. 내가 보기에는 진짜 그 미드 정글 싸움에서 이긴 거 아니면 제가 이미 진 거 같아요. <clears throat> bottom 왜 무너졌지? 되게 유리했는데? 아, 아까 육 렙 때 한번 죽었구나. 소라카 형이. 피해주고. <clears throat> 소라카 형 혹시 와드는 뜨셨나요? 와드는 뜨셨네요. 아, 집에 갔다 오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근데 게임 후반은 갈만하긴 한데. 나 저 후반 가기 장인이거든요. 하려 너 여기! 여기! 와, 다 맞춰버렸어. 그냥 멋있어 그냥. 야, 내가 기껏 개피 만들어놨더니 다 먹히냐? 근데 뭔가를 하긴 너무 힘들다 지금. 캐, 캐릭터도 너무 구려서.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데미지가 하나도 안 나. 그리고 아트록스 형 씨발 뭐야, 아트록스 괴물이네. 이거 아트록스도 개사기예요. 아트록스 진짜 상체 너무 많아 지금. 원딜 챔프는, 원딜 쓰는 챔프는 다 쓰레기야. 그리고 그런 거에 비해서. 제가 먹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셰시에.
아, 아, 그래서 제라스가 좋냐고요? 제라스도 구대기예요. 아, 아참, 제 소개를 안 했군요. 저도 구대기입니다. 하하하하. <clears throat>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래 유리한 거 못 끌리면 지는 그런 게 솔랭 아니겠습니까? 하하. <clears throat> 이거 봐, 다 개인기 조합들이야. 일단 이 두 친구 개인기 조합이고, 이 친구 그냥 사람 새끼 아니고, 소라카? 소라카도 이제 라인전 장캐인데 라인전 결국 패배다. 패배 구해버렸고. 아, 좀 형님! 좀 잘못했어요, 형님. 뭐 어떻게 좀 그렇게 덧납니까? 에라이! 너라도 맞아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고생했다. 아, 근데 진짜 우리는 승리했어요. 우리 승리했는데 거기 미드에서 제가 보기엔 크게 그 사고가 너무 크게 났어요.
패배.
아이고. 다음 게임 이기면 되죠, 친구들. 짜요.